이게 저기 부탄가스 어댑터, 부탄가스 어댑터라는 거는 요, 요 자리, 요 돌기 있는 거, 여기를 부탄가스에다가 체결을 하면 요쪽이 그 이소가스통 그 커넥션 하는 부분 규격으로 되어 있는 거. 그러니까 이소가스 쓰는 유들, 예를 들어 이런 버너, 가스버너 이놈이 아주 그 요, 요, 여기가 이소가스 커넥터인 여기에 맞는데 요렇게 돌려서 쓰는 건데, 이소가스가 없다, 부탄가스만 있다, 그런 경우 이제 이 부탄가스에다가 요거를 꼽는데, 이 꼽는 방법이 요 돌기 있는 거를 여기다가 끼우면 되는 거고, 중요한 거는 체결 방식이 요, 요, 요 부분을 손으로 잡고 이렇게 보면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요 까만 거 이게 돌출이 되고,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들어가고, 얘가 실제 락을 해주는 기능이란 말이지. 그래서 봐, 그러니까 요렇게 꼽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돌리면 빡빡함이 느껴져. 그러면 이게 꽉 조여진 상태. 한편 얘는 이제 다리인데, 요거는 이렇게 요렇게 두고 써라. 그러니까 요렇게 연결을 한 경우에는 바로 이런 버너를 여기다 끼워서 사용하기, 사용하기에는 이 키가, 키가 너무 높고, 또 요런 데다가 만약에 냄비 같은 거를 얹었다, 너무 불안정하지. 자, 이렇게 했다 치자. 이거를 꼽았다 치자. 이렇게 해서 뭐 불은 피울 수 있어. 불은 피울 수 있는데, 뭐 가볍게 뭐 컵 같은 거 그런 거 할 때야 작은 작은 뭐 커피컵 그 정도야 여기서도 쓸 수는 있겠다만 너무 불안정하지. 그래서 이렇게 썼을 때는 호스 타입, 호스 타입에 이런 거, 여기 이제 이소가스 연결하는 거, 요거를 여기다가 돌려서 보여줄까?
음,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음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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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야 안정적으로. 한편 아까 그 가스버너는 여기다가 꼽고 저 높이가 훨씬 낮고 좀 안정적으로 얘가 지지를 해주고, 어, 요렇게 해서 이제 사용을 하는 게 맞지. 자, 불을 한번 붙여볼까? 이렇게 사용할 때는 여기를 밸브가 하나 더 있는데, 여기서 오른쪽 시계 방향 돌려서 잠궈 놓은 상태에서 얘는 다 열고, 아이고 꽉 안 잡혔다. 음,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이미 다 열려있네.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밸브를 열고, 그 다음에 불을 붙일 때는 여기 있는 요놈 밸브를, 뭐야, 이거 안 열려. 반시계 방향이었지. 그렇지. 불 조절을 여기서 한다. 지금 가스가 얼마 없어가지고 힘이 없네. 지금 약불로 나오고 있네. 내가 이걸 다 열었나? 음, 다 열었네. 음, 이렇게 사용한다.